지난해 코로나19 여파로 취소됐던 강릉 커피축제가 2년 만에 다시 열렸습니다. 안전한 축제 개최를 위해 올해는 코로나19 방역 관리에 더욱 신경 썼습니다. 조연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릉 커피축제 주 행사장인 강릉 대도호부관아가 방문객들로 북적입니다. 다양한 커피 부스를 둘러보고 바리스타가 직접 내려준 커피를 맛봅니다.
여러 가지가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이제 체험도 할 수 있고 이제 시음을 할 수 있어서.
올해 강릉 커피축제는 강릉 대도호부관아와 연곡 솔향기 캠핑장을 중심으로 도심 곳곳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이 운영됩니다. 환경을 생각해 행사장에선 일회용 컵이 아닌 다회용 컵만 사용하도록 했습니다. 강릉시 전역에 마련된 축제 행사장을 쉽게 돌아볼 수 있도록 KTX 강릉역에서 주요 행사장을 연결하는 무료 순환버스가 20분 간격으로 운영됩니다. 특히 올해는 안전한 축제 개최를 위해 코로나19 방역 관리를 한층 강화했습니다. 사전 예약한 방문객을 우선 입장하도록 했고, 입장 인원도 시간대별로 제한해 대도호부관아는 하루 6천 명, 연곡 솔향기 캠핑장은 하루 2천 명까지 입장이 가능합니다. 모든 방문객은 백신 접종을 완료했거나 진단검사 결과 음성이 확인돼야 행사장을 출입할 수 있습니다.
현장 등록도 가능하긴 하지만 이제 인원이 이제 일정 이상 들어가지 못하게 공간에 인원을 제한을 하고 있고 이제 검역 확인증이나 이런 것들을 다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강릉 커피축제에 이어 강원도 일부 겨울축제도 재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인제 빙어축제는 개최를 결정했고, 화천 산천어축제와 평창 송어축제는 코로나19 상황 등에 따라 축제 개최 여부를 결정할 방침입니다. KBS 뉴스 조연주입니다.